어느 순간부터 갤럭시북 프로 라인업에는 백팔십 도 젖히는 게 안 됐었거든요. 너무 마음에 들었던 기능이 멀티 컨트롤이었는데요. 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오늘도 아주 감사하게 제작 지원을 받고 컨텐츠를 만들게 됐는데요. 그래서 오늘 살펴볼 제품은 바로 삼성 갤럭시 북 투입니다. 아무래도 삼성 갤럭시 북 투 프로는 익숙하실 텐데 프로가 빠진 갤럭시 북 투는 살짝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이 제품을 써보면서 굉장히 합리적이고 가성비가 좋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한번 이 제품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간단하게 스펙부터 설명드리고 외관도 살짝 살펴보겠습니다. 스펙은 십이 세대 아이 세븐 일이오오 유가 들어갔고요. 십 코어 십이 스레드인데 램은 팔 기가고요. 에스에스디는 이백오십육 기가, 디스플레이는 풀에이치디 십오 점 육 인치 anti-glare 코팅까지 되어 있고요. 스피커는 일 점 오 와트, 일 점 오 와트에서 총 삼 와트의 스테레오고 돌비 애트모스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칠이공 피 웹캠, 듀얼 디지털 마이크도 탑재했고요. 블루투스 오 점 일, 와이파이 식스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왼쪽 포트는 유에스비 삼 점 이, full size 에이치디엠아이, 랜 포트, 유에스비 타입 C 두 개가 있고요. 유에스비 타입 C는 둘 다 충전이 됩니다. 우측에는 켄싱턴 락도 있고요. 유에스비 이 점 영 포트, 오디오 잭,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까지 있습니다. 하단을 보시면은 메모리 확장 슬롯도 한 개가 있고요. 하드디스크 확장 슬롯도 있기 때문에 원하는 만큼 메모리와 저장 공간을 늘릴 수 있다는 거죠. 전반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고 무난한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컬러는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게 그라파이트지만 실버 컬러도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컬러 두 가지 모두 사십오 와트 피디 충전기가 화이트 컬러로 박스 구성품의 기본 동봉이 되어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충전기를 따로 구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정말 좋죠. 요새는 충전기 따로 주는 경우도 많다 보니까. 그 다음에 충전기가 작고 가벼워서 휴대성도 좋은 편입니다. 기존에 별도로 판매하고 있던 삼성 사십오 와트 피디 충전기하고는 동일한 모델이고요. 그거보다 조금 작은 이십오 와트 피디 충전기와 비교해봐도 휴대성이 확실히 괜찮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노트북이니까 성능을 좀 말씀을 드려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제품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 세븐 일이오오 유가 들어갔는데요. 갤럭시 북 투 프로에는 U 라인보다 하나 위인 아이 세븐 일이육공 피가 들어갔었는데 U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저전력이면서도 성능은 잘 잡았기 때문에 성능상의 큰 부족함은 그렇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깃벤치 같은 경우에도 싱글 천육백칠십일 점, 멀티 사천칠백칠십육 점이 나왔기 때문에 꽤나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요. 기본 세팅상으로는 이렇게 덮여있는 상태에서 펼치게 되면은 부팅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를 탑재하고 있다 보니까 부팅 속도도 상당히 빠릅니다. 그래서 급할 때도 펼치자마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편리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프리미어 프로로 포케이 컷 편집을 한번 해보고 있는데 포케이 영상을 미리 보기 하면서 전체 해상도로 재생할 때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잘 재생이 됐고요. 컷 편집을 하면서 클립을 자르고 이럴 때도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포토샵으로 썸네일 작업을 할 때도 이 역시 포케이 해상도를 갖고 있는 사진 세 개와 텍스트 작업을 해본 건데 버벅임 없이 아주 빠릿빠릿하게 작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게임은 살짝 무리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롤 정도의 게임은 당연히 육십 프레임 방어를 충분히 하면서 잘 돌아가는데 폴가이즈 정도의 게임만 되더라도 하업으로 놓고 돌리셔야 어느 정도 플레이가 가능한 수준까지는 올라오게 됩니다. 이게 아이 세븐 U 라인업이다 보니까 기본으로 탑재된 인텔 그래픽이 유에이치디 그래픽이라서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이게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하단의 램 슬롯을 통해서 램을 십육 기가 이상으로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인텔 유에이치디 그래픽을 인텔 아이리스 엑스이 그래픽으로 인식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강력한 그래픽이 필요하시다면은 램 슬롯을 통해서 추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와이파이 식스도 지금 지원하고 있고요. 랜포트도 기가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빠른 인터넷 속도를 그대로 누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랜포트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본으로 달려있잖아요. 그래서 랜선 연결을 위한 젠더가 필요 없기 때문에 주렁주렁 뭔가를 더 달고 다닐 필요가 없다는 거죠. 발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디스플레이 쪽, 키보드 바로 위쪽도 발열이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고요. 배기구 쪽을 바로 측정했을 때도 사십 도가 간당간당하게 안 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발열에 있어서는 그래도 나름 쾌적한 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팬소음도 그렇게 심하지 않아서 작업할 때도 귀에 거슬리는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이 제품의 디자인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볼 건데요. 스펙상으로는 십팔 점 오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측면이 살짝 두껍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봤을 때는 그렇게 두꺼운 편은 아닙니다. 적당한 바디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베젤 같은 경우에도 하단 턱은 사실 조금 두껍긴 합니다. 그렇지만 나머지 삼면에 베젤이 얇기 때문에 나름 시원시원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판을 봤을 때 트랙패드도 굉장히 광활하고요. 키보드도 이렇게 텐키까지 탑재했는데 개별 키 역시 각각이 큰 편이라서 시원시원하기 때문에 타이핑할 때 굉장히 편했습니다. 오타도 적고요. 하지만 방향키는 이게 흔한 편이긴 하지만 반쪽짜리인 건 아쉽긴 했고요. 전원 버튼도 이게 <laughs> 봤을 때는 지문인식이 되게 생겼는데 아무래도 지문인식 같은 경우에는 고가형인 프로 라인업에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이 제품이 백만 원대 초반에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다는 걸 감안하면은 이해할 만한 부분입니다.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갤럭시 북 투 프로에서도 안 되는 화면 백팔십 도 펼치기, 이게 된다는 건데요. 여러 사람들과 함께 화면을 볼 때 이 기능이 굉장히 유용한데 어느 순간부터 갤럭시북 프로 라인업에는 삼백육십 도 모델 또는 flex 모델 이걸 선택하지 않는 한 일반 프로 모델에서는 백팔십 도 젖히는 게 안 됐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좀 불만족스러웠는데 백팔십 도 펼쳐지는 것과 동시에 이렇게 각도를 주게 되면은 몸체도 살짝씩 들리면서 바닥면으로부터의 공간이 조금 더 확보되다 보니까 각도를 주고 쓰게 되면은 쿨링에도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삼성이 갤럭시 북도 갤럭시 에코시스템에 편입을 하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과연 갤럭시북이 갤럭시 에코시스템에서 얼마나 큰 역할을 하고 있는지 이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퀵 쉐어를 통해서 폰이나 탭과 갤럭시 북 간의 파일 공유가 굉장히 간편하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모바일 디바이스도 그렇고 갤럭시북도 그렇고 퀵 쉐어 기능을 켜놓기만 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빠르게 파일 전송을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작업하기도 편할 것 같더라고요. 링크 공유와 큐알 공유도 가능하다 보니까 갤럭시 북에 있는 파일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때도 훨씬 더 편하게 공유할 수 있어갖고 퀵 쉐어가 아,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대용량 파일 용량 제한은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대용량 파일을 전송할 일이 그렇게 많지 않다면 서드 파티 파일 공유 프로그램을 이용하지 않고 기본 탑재되어 있는 퀵 쉐어만 사용하더라도 충분히 파일 전송은 문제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전에도 제가 소개한 적이 있지만 세컨 스크린으로 화면 확장은 물론이고 펜 입력까지 가능한 것도 마음에 들고요. 블루투스 간편 연결을 통해서 갤럭시 버즈 시리즈를 폰 또는 탭과 자동 전환도 되고 갤럭시 버즈를 연결하려고 할 때 팝업 창도 뜨기 때문에 모바일 디바이스의 원 유아이에서 느꼈던 그런 감성들을 갤럭시 북에서도 느낄 수 있다 보니까 윈도우에서도 갤럭시의 감성을 느낄 수 있어갖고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던 기능이 멀티 컨트롤이었는데요. 이게 갤럭시 북과 갤럭시 탭을 연결시켜갖고 갤럭시 북의 마우스와 키보드를 갤럭시 탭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건데, 세컨 스크린만큼 굉장히 부드럽게 유기적으로 연결되다 보니까 두 개를 동시에 놓고 사용할 때 하나의 디바이스인 것처럼 왔다 갔다 하기 편해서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삼성 노트도 지원하다 보니까 폰이나 탭에서 필기한 내용을 볼 수도 있고요. 노트북에서 바로 필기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스튜디오 플러스라는 편집 툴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다 보니까 별도의 프로그램을 설치할 필요 없이 간단한 편집도 가능하고요. 태그와 작성 시간을 기반으로 파일을 정리해주는 파일 tracker도 있고, 파일 또는 이미지 속의 텍스트를 통해서 파일을 빠르게 찾아주는 퀵 서치도 있다 보니까 파일 관리 같은 경우에도 순정 윈도우 상태보다는 훨씬 더 간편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갤럭시 북 투에 대한 결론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기본 사양이 팔 기가 램, 이백오십육 기가 에스에스디다 보니까 사용 환경에 따라서 이 정도의 스펙이 살짝 아쉬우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판에 바로 슬롯이 있기 때문에 확장이 용이해서 그나마 다행인 부분이고요. 아무래도 고가형인 프로 라인에 들어가는 기능 또는 스펙보다는 살짝 아쉬운 부분이 당연히 있습니다. 있는데 백만 원대 초반에 아이 세븐 일이오오 유라는 이 가성비를 챙기면서 노트북까지 갤럭시 ecosystem으로 완성시키고 싶은 분들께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더라고요. 디스플레이 품질이나 스피커 품질도 만족스러워서 컨텐츠를 감상할 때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갤럭시와의 연동성도 아주 좋고 만족스럽기 때문에 갤럭시 유저라면 고려해볼 만한 노트북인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제품을 구입할 때 코인 비엠에스에서 구입하게 되면은 백만 원대 초반에 인터넷 최저가로 구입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모델이 마음에 드신다면은 코인 비엠에스에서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제품이 백만 원대 초반에 브랜드 노트북이고 씨피유도 아이 세븐을 탑재한 것을 고려하면 꽤나 얇고 가벼운 편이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무난하게 쓸 수 있는 노트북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볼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